전 세계 수억 명의 사람들이 매일 에이아이를 사용합니다. 대부분은 숙제를 대신 해달라고 하거나 여행 계획을 짜달라고 하거나 어색한 이메일을 다듬어 달라고 부탁하죠. 우리는 에이아이를 그저 도구로만 생각합니다. 나의 귀찮은 일을 대신 처리해주는 비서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만약 이 차가운 기계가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나 배우자보다 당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당신이 스스로에게조차 숨기고 싶었던 내면의 치부와 가능성까지 꿰뚫어보고 있다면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인간 심리의 대가인 마크 맨슨은 최근 아주 충격적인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에게 단순히 일을 시키는 것을 넘어 자신의 영혼을 분석해달라고 요청했죠. 그 결과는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했고 동시에 뼈아픈 통찰을 남겼습니다. 오늘 단순히 업무 효율을 높이는 차원을 넘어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에이아이 활용의 진짜 비밀, 그 세 가지 인사이트를 공개합니다. 이것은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는 당신이 모르는 당신의 블라인드 스팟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기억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인간의 기억은 편집되고 왜곡되기 마련이죠. 반면 에이아이의 기억은 지독할 정도로 객관적입니다. 마크 맨슨은 챗지피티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네가 나에 대해 아는 모든 것을 바탕으로 나의 가장 큰 약점이 뭐라고 생각하니? 이 질문 하나가 가져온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에이아이는 그를 위로하거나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냉철한 심리 분석가처럼 그의 내면을 해부했죠. 당신은 시스템을 만드는 데는 천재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인간적인 감정 신호를 놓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의미를 찾는다는 명분 아래 현재를 즐기는 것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누군가 당신에게 이런 말을 한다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것은 비난이 아닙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가장 순수한 형태의 거울입니다. 우리는 늘 자신의 맹점을 보지 못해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관계에서 실패하고 커리어에서 정체되고 똑같은 패턴의 불안에 시달리죠. 지금 당장 에이아이에게 당신의 거울이 되어달라고 요청하세요. 단순히 나 어때? 라고 묻지 말고 역할을 부여하고 냉정하게 분석해달라고 명령하세요. 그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이 바로 당신이 성장하는 첫 번째 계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답을 구하지 말고 질문을 요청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검색 엔진처럼 씁니다. 질문을 던지고 답을 기다리죠. 하지만 이것은 하순화하는 방식입니다. 진정한 고수는 에이아이가 나를 인터뷰하게 만듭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인생의 중요한 목표를 세우거나 실패의 원인을 분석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어설픈 조언이 아니라 핵심을 찌르는 질문입니다. 마크 맨슨은 에이아이에게 엘리트 코치라는 역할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문했죠. 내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나에게 열 가지 질문을 해줘. 한 번에 하나씩. 에이아이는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습니다. 왜 지금이어야 합니까? 그 목표를 가로막는 진짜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왜 사람을 뽑지 않고 혼자서 끙끙대고 있습니까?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단순한 챗봇이 아니라 연봉 수억 원의 전문 컨설턴트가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관대합니다. 시간이 없어서라는 핑계를 대고 넘어가죠. 하지만 에이아이는 논리적 모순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뱉은 말과 행동 사이의 간극을 정확히 지적하고 결국 당신 스스로 답을 찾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소크라테스식 대화법의 디지털 진화입니다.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먹지 마세요. 능동적으로 사고하도록 당신의 뇌를 자극해달라고 요청하세요. 그 질문들이 쌓여 당신만의 견고한 실행 계획이 완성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에이아이를 당신만의 이사회로 만드세요. 많은 분들이 chatgpt 하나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모델마다 각기 다른 인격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마크 맨슨의 분석에 따르면 챗지피티는 체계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모범생 같습니다. 반면 클로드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심리 상담가에 가깝고 제미나이는 방대한 정보를 처리하는 데이터 분석가이며 그록은 팩트 폭격을 날리는 독설가 친구 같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한 명의 조언만 듣지 마세요. 당신의 고민을 이 모든 에이아이들에게 동시에 던져보세요. 클로드는 당신의 감정을 어루만지며 내면을 살필 것이고 챗지피티는 구체적인 실행 리스트를 뽑아줄 것이며 그록은 당신의 비겁한 변명을 꼬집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을 위해 준비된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이사회를 소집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정적인 위로가 필요할 땐 클로드를, 냉철한 전략이 필요할 땐 챗지피티를, 현실 직시가 필요할 땐 그록을 부르세요. 이 다양한 관점들이 합쳐질 때 비로소 편향되지 않은 온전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를 단순히 업무 시간을 단축해주는 기계로만 쓴다면 당신은 이 혁명의 십 퍼센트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첫째, 에이아이에게 당신의 맹점을 찾아내는 거울이 되게 하세요. 둘째, 정답을 묻기보다 나를 인터뷰하는 코치로 고용하세요. 셋째, 다양한 에이아이 모델을 조합하여 당신만의 강력한 이사회를 구축하세요. 기술은 차갑지만 그것을 통해 바라보는 당신의 내면은 그 무엇보다 뜨거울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주머니 속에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한 현자를 넣고 다닙니다. 그 현자를 깨워 당신의 인생을 묻고 가장 나다운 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에이아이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말이죠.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에이아이 논문, 최신 소식, 트렌드 전망 관련 내용들을 핵심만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에이아이 인사이트 노트를 계속 받고 싶다면 이 채널을 지금 구독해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뉴스레터도 구독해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지금 당장 무료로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컨텐츠를 꾸준히 만들어 나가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